안녕하십니까. 무진정사 지어입니다. 어제 오후에 제가 아는 분이 사진을 하나 보여주시면서 이게 뭐냐, 어떤 의미냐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그 홍산 문명 시대의 유물이라고 설명을 붙여서 보내주셨는데, 그 유물에 새겨진 문양을 설명을 드리면서 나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겠다. 특히 그 우주와 어떤 창조라고 하는 부분이 어떤 상관관계를 갖는지, 그리고 그게 음양이라는 부분과 어떻게 이게 결합이 되면서 우주의 의식이 만들어지고, 그 우주의 음양이라고 하는 현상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그 안에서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그 사진을 이 동영상에, 물론 이제 최초에 그 사진 찍었는 분한테는 동의를 얻지 못하고 그냥 올립니다만, 저작권 고발당할까요? <laughs> 뭐 공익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시고, 최초에 사진 찍으신 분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그 만자 문양, 불교의 그 만자 문양 끝에 동그라미가 있고 중간에도 동그라미가 하나 있습니다. 그 만자의 문양을 이제 뭐 태양을 상징하는 거다 이러는데, 실제로는 그게 우주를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태양 에너지 안에서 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해도 틀리진 않지만 우주를 상징하는 것이고요. 지수화풍을 뜻하는 겁니다.
우주의 기본 원소지요. 지수화풍, 그리고 그 중심에 공이 있습니다. 공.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공, 그게 그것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수화풍 네 가지와 4대와 공성이라고 하는 부분을 합치면 이제 그게, 그 지수화풍이 작동할 수 있는 기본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태극 문양이 있습니다. 음과 양. 지수화풍 공이라고 하는 부분 안에서 이것이 작동을 하게 되면, 일으키게 되면 음을 중심으로 해서 양이 드러났다가 다시 사라지고, 그러니까 드러났다 감춰지고 드러났다 감춰지고가 마치 두 개의 서로 다른 기운이 순환하는 듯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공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드러나는 현상으로서의 간은 음의 영역이에요. 음의 영역. 그 음의 영역 안에서 양이 드러났다 사라졌다를 끊임없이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이라는 베이스 안에 그것이 현상으로서 드러나는 간, 양이 펼쳐지는 겁니다. 음양이 서로 다른 두 개의 기운이고 분리되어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음이 양을 낳고 양은 그 음을 되비춤으로 인해서 음을 상대화시키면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나고, 드러나는 것이 소멸하고 나면 다시 또 음의 영역으로 들어가서 또다시 음이, 그가 음이 지니고 있는 프로그램 안에서 또 양을 또 생성해내는 것. 이게 음양입니다. 자, 그러면 지수화풍 공에 음양까지 합치게 되면 그게 7대가 됩니다. 7이에요, 7. 그 뒤에 보면 그 인물이 십자가 같은 것을 이렇게 짊어지고 있고, 거기에 보면 북두칠성을 그려놨습니다. 북두칠성이 원래는 7개가 아니라 8개죠. 근데 우리 사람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것은 7개밖에 안 되는데, 옛 선인, 홍산시대에 살던 옛 선인들은 그 허블 망원경이나 이런 것 없이도 북두칠성이 8개가 있다라는 걸 아셨습니다. <laughs> 대단하시죠? 자, 근데 그 북두칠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 현상세계의 규칙을 관장하는, 그걸 또 신이라고 얘기하면 또 곤란해지기 때문에, 그러나 어떤 규칙적 패러다임은 거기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 7의 어떤 7을 기준으로 해서 이 지구 안에 들어있는 인간들의 의식 체계가 돌아가게끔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문명에서 7이라는 부분과 칠성이라고 하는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는 건데, 자, 그 7이라고 하는 규칙이 그렇게 있다라면 그 규칙 자체가 순환하는 구조가 그 음양이에요. 예. 음양 안에서 이것이 계속 이게 돌아간다라고 하면, 자, 그렇다면 이게 이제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벌써 만들어지면서 거기에서 그 패러다임, 7이라고 하는 패러다임이 만들어지면 하나의 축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 수학적으로 뭐 이야기하면 더 빨리 이해하실 텐데, 저는 수학 잘 못하니까 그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전에 제가 저희 스승님하고 공부할 때는 그것을 수학적으로 풀어서 <laughs> 저에게 설명해 주신 걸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 수학으로서 이제 그런 어떤 규칙적인 패러다임을 중심으로 해서 이 현상세계가 펼쳐지는 시공간의 모형 같은 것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우주 모형이죠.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인간이 지니고 있는 창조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 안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창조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끊임없이 이게 순환해야 되는 거예요. 드러나야 되는 겁니다. 그 드러나는 그 창조성을 계속 순환시키는 어떤 힘이 있는 거예요. 네. 그 힘을 우리가 몸 안에서 썼을 때는 그것을 차크라 혹은 뭐 차크라를 열었을 때 나타나는 군칸의식, 이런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동맥, 우리 그 소주천 대주천 하고 난 이후에 임동맥 돌았을 때 보면 마치 등 쪽에서 뱀이나 용처럼, 서양의 근원식사파 같은 경우에도, 신비주의 학파 같은 경우에도 뱀을 이렇게 그 의식의 원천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불과 뱀 두 가지를 쓰고요. 동양에서도 마찬가지로 용이라는 개념으로서 용호, 용과 호랑이라는 개념으로서 그것을 설정하게 되는데, 그 에너지의 원천이 이 7의 패러다임, 7의 어떤 규칙성 자체를 계속 순환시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순환이라고 하는 7의 어떤 원천의 패러다임이 드러나는 현상이 창조고요. 창조가 되는 과정 안에서 그 힘이 다시 이 중심축을 마치 이렇게 뱅글뱅글 도는 팽이는 돌지 않으면 자빠지죠. 이것을 계속 돌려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돌릴 때 나타나는 그 중심축이 7이고요. 이것을 계속 멈추지 않고 돌릴 수 있는 어떤 힘이 창조성인 거예요. 그리고 그 창조성의 원천이라고 하는 부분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차크라, 혹은 뭐 서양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뱀, 동양에서 얘기하는 용, 우리가 수행할 때 쓰는 임동맥의 기. 정신분석에서는 그거를 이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 같은 이야기. 그게 정신현상으로 드러나느냐, 감정으로 드러나느냐, 아니면 신체적인 어떤 에너지 현상으로 드러나느냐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부를 뿐인데, 그것이 각각의 어떤 그 본분에 따라서 혹은 그 인연에 따라서 이렇게 드러났을 때 최고 절정에 이르는 상태가 가면 어찌됐건 사람들은 뭐 종교적 희열이든 아니면 성적 희열이든 카타르시스를 느끼게끔 되어 있는 게 요 7의 구조 하에서 살고 있는 존재들, 생명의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사람의 어떤 형태가 십자가를 지고 있는 듯한 모습 뒤에 북두 칠성을 이렇게 그렸는데, 그 십자가가 바로 넘어지지 않는 팽이와 같은 시공간의 영역을 뜻한다고 보시고요. 그것을 짊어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쿤달리니, 쿤칸, 차크라, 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 공이 드러나는 현상으로서 간 안에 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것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즉 창조라고 하는 부분이 없던 것을 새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은 창조의 흐름, 음양이라고 하는 음양이 이렇게 펼쳐졌다가 오므려졌다가 드러났다 감춰졌다라고 하는 그 순환의 과정 안에 살기 때문에 인간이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 자체가 인간입니다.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가 아니라 인간 자체가 창조, 그 현상 안에서 드러나는 간, 간이에요, 간. 자, 그럼 반대로 얘기를 하면 창조를 일으키지 않는다라면 그 7이라는 어떤 패러다임 자체가 무너지겠죠. 즉 팽이가 돌지 않으면 중심축이 무너져서 팽이가 쓰러지겠죠. 자, 그래서 제가 저 차원 너머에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모두 인간을 모두 다가 주목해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야기가 이제 바뀌지요. <laughs> 우리가 신에게 뭔가를 강구해야 되는 게 아니라 신이 어떻게 보면 아, 이것들이 똑바로 살아야 될 낀데 이것들이 무슨 짓을 하든 어쨌든 간에 이 돌아가는 팽이 자체를 멈추지 말아야 할 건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laughs> 그게 맞는 겁니다. 다만 인간은 그 창조라고 하는 부분 안에서 분명하게 선과 악, 생과 사라고 하는 어떤 그런 현상적 혹은 가치 판단의 윤리적 그런 딜레마를 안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끊임없이 창조라고 하는 그 현상 안에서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또한 별게 아닌 거예요. 그냥 나고 죽는 물결. 이산 혜연선사의 그 발원문처럼 나고 죽는 물결 따라서 빛과 소리 물이 될 뿐이에요. 그거 더 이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창조라고 하는 것, 그 창조라고 하는 물결 안에서 내가 무엇을 선택할지를 또 창조하는 것. 그러니까 오늘 내가 이것을 하면 내일 나의 미래가 분명하게 바뀐다라는 것을 우리 압니다. 그러나 오늘 내가 했는 것이 내일의 영향을 끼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도 생각하는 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이 세계가 빛과 어둠이라고 하는 두 가지 현상으로 돌 수밖에 없습니다. 만일에 그걸 깨달으면, 그걸 깨달았다고 하면 지구가 끝났겠죠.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농담처럼 그 이야기를 합니다. 지구 안 망한다. 인류 멸망은 오지 않는다. 인류가 멸망이 되려고 하면 지구 안에 있는 모든 존재, 생명들이 다 깨달아야 된다. 어찌 보면 인간을 제외한 모든 지구상 안에 살아있는 존재들은 다 부처일지 모른다. 마지막 한 사람이 부처가 되기를 그 시간까지 기다리고 있는 것이 이 지구의 나머지 생명들의 의식일 수 있다. 예. 근데 참 재밌는 거는 홍산시대를 사셨던 그분들이 그것을 그렇게 적나라하게 이해하시고 유물로서도, 그러니까 뭐 우리가 자동차를 만들고 자동차를 소비하고 하면서 쓰는 것처럼 그 시대에는 그거를 만들어내고 소비하고 쓰셨는데 어쩌다가 그 문명이 사라졌는지, 그 이후의 존재들은 어쩌다가 이렇게 또 빛과 소리에 물이 들었는지 한 번씩 그게 참 아이러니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역시도 또 드러남과 감춤, 빛과 어둠과 같은 현상인가, 그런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자, 어찌되었던 어느 한 분께서 저에게 이게 무슨 의미냐라고 물으셨던 것이어서 제가 아는 바대로 말씀을 드렸던 그 일 중에 이걸 여러분들께도 한번쯤 설명을 좀 드려서 생각해 보시게끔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창조라고 하는 부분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창조의 그 물결, 창조의 그 변화 안에 창조로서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